오늘 로마서 강해 1번째 시간으로 로마서 6장입니다. 로마서 6장 1절에서 <clears throat> 우리 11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clears throat> 로마서 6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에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다같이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신분과 또 새로운 존재로 태어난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이 아담 안에서 우리는 죄인이 되었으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 됐어요? 의인이 되었습니다. 아담 안에서 우리는 죽은 자가 되었고 사망이 우리 안에 왕노릇하였으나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산자가 되었고 생명이 우리 안에서 왕노릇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전에 아담 안에 있던 옛 사람은 죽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난 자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선언했죠. 고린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무엇이 되었다? 새 것이 되었다. 아멘. 새 것이 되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거예요. 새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세계적으로 이 재활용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이나 이 플라스틱, 또 알루미늄, 유리, 또는 철 이런 것들을 다 사용한 후에 그것을 다시 다 모읍니다. 모아가지고는 용광로 속에 넣어가지고 녹여서 새로운 물건을 만들어서 리사이클링해서 재활용하는 거예요. 완전히 버려진 물건을 다시 사용하는 거예요. 재활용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이라는 것이 바로 이와 같다는 거예요. 구원. 죄로 완전히 망가진 물건 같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폐기 처분하지 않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born again 리사이클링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대로 재활용하여 사용하시는 거예요. 감사하지요? 네. 자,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 것이 되었다고 하는 그 의미예요. 그냥 아무 쓸모없는 인생을 하나님께서 다시 재창조, recreation, 새로운 피조물, 다시 새 창조하셔서 더 귀한 목적, 더 선한 목적을 위해서 쓰임받게 하신 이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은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근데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어도 아직은 이전의 옛사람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여전히 죄 가운데 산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이 아무 효력이 없고 십자가가 내겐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헛되이 죽은 거예요. 그 1절에서 사도 바울이 단호하게 우리에게 천명하고 있습니다. 자, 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고백하는 마음으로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게 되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자, 여러분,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라고 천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나는
죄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죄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이 말은 죄가 우리 안에서 죽었다는 말이 아니에요. 잘 들으세요. 죄가 우리 안에서 죽었다는 말이 아니고, 예수를 믿어도 우리가 구원을 받았어도 여전히 우리 안에 이 죄성, 죄의 세력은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 마귀가, 이 죄의 세력인 마귀가 계속해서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하여서 우리로 죄를 짓게 만들고 넘어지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우리가 무덤에 들어갈 때, 죽을 때까지 이 죄와의 싸움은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또 죄에 대해 죽으라는 말도 아니에요. 죽으세요. 죄에 대해서 죽으세요. 이 말도 아니에요. 이미 우리는 죄에 대해서 뭐예요? 죽은 자예요. 여러분, 사람의 죽은 몸을 뭐라고 부릅니까? 시체라고 그러잖아요. 시체. 이 육체에서 영혼이 떠난 몸. 이 시체잖아요. 시체는 말이 없어요. 그리고 아무 반응이 없어요. 어떤 자극을 주어도 움직이지 않아요. 막 그냥 구둣발로 그냥 차고 몽둥이로 때리고 뭐 칼로 찌르고 심지어 이렇게 얹어놓고 막 불을 태워도, 예?
불에 몸을 태워도 화장을 해도 대항하지 않습니다. 어떤 좋은 일이 있어도 기뻐할 줄도 모르고 어떤 슬픈 일도 울 줄도 모르고 아무 감정을 느끼지 못해. 그리고 아무 욕심도 없어요. 그러니까 달콤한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죽었기 때문에. 죽었기 때문에 아무 반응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이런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었단 말이 바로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었단 말이 죽은 시체와 같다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전혀 무감각하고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마귀란 놈이 계속 우리에게 와서 시험케 하고 우리를 유혹하고 아무리 우리를 넘어뜨리라고 해방하지만 아예 그들도 보지도 않고 상관도 하지 않고 죄의 영향도 받지 않고 죄의 지배도 받지 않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죄를 지을 수 있을까 없을까? 지으지 않죠. 죽은 시체와 같이 죄에 대해 죽었는데 어떻게 죄를 지을 수가 있어요? 죽은 자가. 그래서 말하죠. 죄가 더 이상 우리 안에 왕노릇하지 못하고 죄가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죄가 우리를 주관치 못하고 죄가 우리를 지배치 못하고 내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죄를 이기는 거예요. 6절 말씀 보세요. 6절 말씀 사도 바울이 말하잖아요. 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왜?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 어거스틴의 참 유명한 일화가 있잖아요. 여러분 성 어거스틴 여러분 젊을 때 하나님 따라서 아주 방탕한 생활을 했어요.
그가 예수를 만나고 회심한 이후에 다시 새로운 사람이 된 후에 이제 길을 가다가 옛날에 방탕한 시절에 함께 어울리며 지내던 거리의 여인을 만났어요. 그러니까 어거스틴이 그 여인을 보고 못 본 척하고 이렇게 지나가려고 하자 그 여인이 막 그냥 어거스틴 앞에 달려와서 쫓아오면서 어거스틴, 어거스틴, It's me, it's me. 저예요. You don't know me? 저 몰라요? 그리고 막 애교를 떨고 막 유혹을 했어요. 그때 어거스틴이 대답하기를, 너는 너이지만 나는 이전에 내가 아니라. 그러니 나는 너를 모른다는 거예요. 참 멋있는 말이죠. 너는 너지만 나는 예전에 어거스틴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너를 모른다는 거예요. I don't know who you are. 그리고는 그 여인의 유혹을 뿌리쳤다는 거예요. 달라진 거죠. 사도 바울도요. 사도 바울도 그냥 핍박자 사도 바울이 회심한 후에 죄에 대해서 그도 사망선언을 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 내가 산 것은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나는 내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다 못 박아 죽었다는 거예요. 나는 죽었다는 거예요. 나는 죽고 지금 내 안에 누가 산다? 예수 그리스도가 산다는 거예요. 놀라운 선언이에요. 죄에 대해서 죽은 자가 다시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서 죄를 짓는다면 아직도 죽지 않은 거예요. 아직도 살아있는 거예요. 죽지 않고. 그러니까 아직도 내가 죽지 않고 살아있기 때문에 죄의 유혹에 넘어가고 욕심에 이끌려 죄를 짓게 되고, 그리고 내가 이전에 즐기던 세상적인 쾌락과 또 향력에 빠져 다시 죄에 끌려서 종노릇하고 산다면 아직 거듭나지 못한 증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헛되이 죽은 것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도 어거스틴처럼 또 사도 바울처럼 죄에 대해서 우리 사망선언을 합시다. 오케이? 따라합시다. 나 옛사람, 나 옛사람.
나 옛사람, 나 옛사람,
여러분 이름 돼요. 전동진은 여러분 이름이에요.
은선은
나 옛사람 전동진은 죽었습니다. 예? 나는 죄의 죽은 자입니다. 나의 정과 욕심은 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 아멘? 정말 그러세요? 그래서 나는 죽고 나는 죽고 내 안에 누가 사신다?
나는 죽고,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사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살게 하시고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산 자가 되게 하시고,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 고백하고 시작하세요. 주님, 오늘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고, 오늘도 나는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산 자가 되게 해주옵소서. 그렇게 살게 해주옵소서. 그렇게 고백하시고 기도하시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가 축원합니다. 자, 언제 어떻게 죄에 대해서 죽은 자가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산 자가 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예수님만 죽은 것이 아니고 우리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거예요. 죄에 대해서 죽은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때, 부활하실 때 우리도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산 자가 된 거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본문 5절이 사도 바울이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5절 말씀 봅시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뭐가 연합한 자가 되리라.
8절에도 보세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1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해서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자, 여러분, 여기서 바울이 산자로 여기라는 이 말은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인 것처럼 그렇게 여기란 말이 아니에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 놓으신 이 죽음과 부활의 그 사실에 근거해서 죄인이었던 우리가 의인이 되었고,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죄에 대해서 죽은 자요 하나님에 대해서 산자가 된 것을 늘 인식하며 의식하며 살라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가? 예? 정체성, 내가 누구인가? 새로운 신분에 대한 의식화를 날마다 하며 살 때 실제로 그렇게 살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를 잘 모를 때요, 마음대로 살아요. 내가 누구인가 내 정체성을 분명히 할 때 그 신분에 맞게 행동하며 살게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가를 바로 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말했어요. 내 자신을 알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산다고 하는 이 연합의 원리를 가장 잘 설명해 주는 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세례 받았지요? 혁준이 세례 받았어? 세례 받았어? Are you baptized?
받았어요.
어? Are you baptized? Okay. 이 세례가 나는 죽고 예수와 함께 산다는 것을 가장 사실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세례식입니다. 4절 보세요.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그럼 세례는 언제 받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사실을 내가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고백한 자에게 구원받은 자가 되었다는 것을 증표로 베푸시는 것이 바로 이 세례식입니다. 여러분 세례식 베푸는 것이 장로교회에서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 세례자들 앞에 나오면 목사님이 이렇게 <clears throat> 그 성수라 그래요. 성수를 이렇게 손에 묻혀가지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하면서 물을 뿌립니다. 머리에. 보셨죠? 근데 침례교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침례교에서는요. 침례교에 들어가면 이 강대상 뒤편에 이 세례의식하는 탕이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목사님이 가운을 입고 들어가서 그 다음에 세례자들 이렇게 안고는 그냥 물속에 확 잠가버려요. 잠갔다가 그 다음에 일으키는 거예요. 우리 여기 지역에 체릴에 그 열방교회가 있어요. 열방교회 거기는 세례식 어떤가 하면 교회에서 안 하고 저기 뉴저지 저 비치 가요. 바다에. 바다에 가가지고 세례자들을 물속에 다 들어가게 해가지고 목사님이 그 바다 물속에서 세례식을 해요. 어떤 것이 더 합당합니까? 물을 뿌리는 것이 정당합니까? 아니면 물속에 이렇게 잠겨야 되는 것입니까? 이것은 물을 뿌리든 물에 잠기게 하든 세례 의식이 중요한 것이라 그 세례를 갖는 의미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죠? 머리에 물을 뿌릴 수도 있고 아니면 탕 속에 넣어서 잠기게 했다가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속에 이렇게 잠기게 한다는 것은 무슨 한가 하면 죽음을 의미해요. 너는 죽었다는 거예요. 예? 너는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옛사람은 수장되어 죽었고 이제 다시 몸을 일으킬 때 이제 하나님 안에서 이제 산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가 3일 다시 부활해 살아난 것처럼 나는 죽고 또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났다는 거예요. 이게 세례의 의미예요. 이해가 되세요?
아, 목사님 꼭 세례 받아야 됩니까? 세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까? 세례가 여러분 구원받는 조건이 될 수는 없어요. 세례 자체가 구원을 주거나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옛사람이 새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의 의식이에요. 세례를 받았어도 내가 믿지 않으면, 또 내가 세례를 받았어도 내가 진정 예수를 만나고 성령으로 거듭난 체험이 없다고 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 세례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여러분, 세례받는 사람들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자기 구주 고백도 않고 믿지도 않으면서 목사님의 세례 주세요 하고 세례받는 사람이 있어요. 모르잖아요. 자기 예수 믿는다고 하니까. 세례를 받아도 뭐 이전에 세례 받기 전에나 세례 받은 후나 전혀 삶이 달라지지 않았어요. 세례 받는 그 사람의 세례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러나 진실로 진실로 믿음을 고백하고 거듭난 성도에게는 이 세례가 진정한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무슨 의미예요? 내가 세례를 받은과 동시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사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이루어지고 이 세례를 받은 자에게 성만찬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는요, 이 세례받은 교인에게만 성만찬을 베푸잖아요. 여러분 성만찬 다 해보시잖아요. 세례받지 않으면 성만찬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정식 교인으로 인정하는 것은 세례받는 교인이 등록할 때 이 교회의 진정한 멤버가 되는 거예요. 교인의 자격과 권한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중요합니까? 한 교회의 지체가 되어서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도 세례를 받아야지만 무엇보다도 성만찬에 참여하기 위해서, 그 성만찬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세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찬을 받지 않으면, 지난 시간에 때 성찬을 받지 않으면 주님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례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신분과 새로운 생명을 부여받은 자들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전처럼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전처럼 살 수가 있어요? 내 안에 지금 누가 있는데? 내 안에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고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는데 어떻게 이전처럼 살 수가 있습니까? 새 생명을 부여받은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목적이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의 가치관이 달라지고 우리의 삶의 목적이 달라지고, 에베소서 2장 10절이죠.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서 지으심 받은 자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도 뭐라 했습니까? 4절에 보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새 생명 가운데서 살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새로운 신분과 또 새로운 생명을 부여받은 자들로서 하나님을 지으신 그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살며 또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